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원시 이의동에 위치한 수원 장애인 종합복지관입니다. 여기 3층에 열린교육실 2번 방에서 체스 동아리가 지금 체스를 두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부터 11시 반까지 이렇게 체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같은 뇌병변 후유증이 있는 장애인들에게는 치매 예방에 더없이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뇌 활동을 위해서 이렇게 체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장애인방송국의 이승수입니다. 감사합니다.